오늘은 깜짝 놀랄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우리의 영원한 디바, 이효리 씨의 안타까운 개물림 사고 소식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있었던 이 사고로 인해 수술까지 받으셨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이효리 씨가 제이티비씨 다큐멘터리 천국보다 아름다운 혜자의 뜰에 출연해서 과거 개물림 사고 경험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반려견들이 싸우는 걸 말리려다 벌어진 일이라고 하는데요. 아이고, 얼마나 놀라셨을까요? 이 사고로 손가락 신경이 끊어지는 심각한 부상을 입으셨다고 합니다. 으악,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이효리 씨는 당시 상황을 회상하며 손가락이 거의 잘릴 뻔했다. 손이 덜렁거려서 잘린 줄 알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겠어요. 사고 직후 이효리 씨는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져 수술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당시 남편 이상순 씨는 서울에서 녹화 중이었는데 보호자 동의가 필요하다는 연락을 받고 동의 절차를 진행했다고 하네요. 다행히 수술은 잘 끝났지만 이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손가락에 변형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셨을까요? 방송에서 이효리 씨는 부상당한 손가락을 당당하게 공개하며 부끄럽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방송에 나가면 어떻게 하냐고 하지만 저는 괜찮다며 쿨한 모습을 보여주셨죠. 역시 가효리. 함께 출연한 김혜자 선생님 역시 강아지들을 사랑해서 그런 건데 부끄러울 것 없다며 위로를 건네셨습니다. 이효리 씨는 평소 유기동물 보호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유기견을 입양해서 키우는 걸로도 유명하죠. 이천십 년부터 유기동물 입양을 시작해서 현재 여러 마리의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사고 소식에 많은 분들이 안타까워하고 있지만 이효리 씨의 긍정적인 모습에 더욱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용기를 잃지 않고 밝은 모습을 보여주시는 이효리 씨, 정말 멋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우리 곁에 오래오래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